사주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주가 굉장히 괴기합니다. 이성의 운기를 살펴보았는데 이성의 운기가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지? 안녕하세요. 하늘TV의 의정부 한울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도령님 정말 정말 오랜만에 블라인드 사주풀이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네. 네.
일단 남자분의 사주고요.
네.
생년월일 말씀드릴게요.
네. 네, 공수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한울도령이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세요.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밝고 명랑한 느낌이 드네요. 남자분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통통 튄다? <laughs> 막 이렇게 뭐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탱탱볼 같은 거 있죠? 막 던지면 막 탱탱 튀는 막 돌아다니는 그런 느낌 굉장히 많이 드네요. 좀 손의 재주가 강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무언가 만들고 뭐 하는데 굉장히 큰 창의력과 뭔가 그런 손재주를 가지고 있는 형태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일단 이 사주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운때가 굉장히 좋습니다. 초년부터 굉장히 좋은 운때가 들어왔고, 특히나 이제 30대부터 굉장히 큰 운이 들어와서 지금 뭐 최절정의 운기가 들어와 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한 50까지는 이어지는 형태거든요. 50까지는 이어지는 형태고, 이 사람 주변에 굉장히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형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중에 뭔가 재단이라든지 복지산업, 비영리산업 이런 것도 나중에 50 이후로는 좀 헤쳐나가는 걸로 보이니까 그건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와는 별개로 내년에 50까지 운기가 들어와 있긴 하지만 43살 내년에 조금 주춤하는 그런 운기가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나 이제 문서에 좀 흉이 드는 형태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도박 같은 거는 하시진 않겠지만 뭔가 주식이나 코인 이런 거 하실 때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세금, 벌금, 위약금 이런 형태로 금전에 있어가지고 크게 손해를 보고 내 명예에도 좀 조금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하시니 뭔가 사업이라든지 다양한 일을 펼칠 거면 너무 크게 벌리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사주 자체의 이야기를 좀 살펴보자면 사주가 굉장히 괴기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변에 굉장히 흔치 않아요. 타고 태어난 사주도 그렇고요.
타고 태어난 기질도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괴짜 같은 그런 형태, 괴짜 박사 뭐 그런 형태의 그런 운기가 많이 보입니다. 그 자기만의 세계가 굉장히 크고 강한 사람이에요. 자기만의 세계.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뭔가 표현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보면 독단적인 형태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항상 길을 열고 살아야 돼요. 이게 내 귀가 닫히게 되면은 이 사람은 무조건 독재, 독단적인 형태, 뭐 조금 독불장군 이런 형태로 무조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한테 길을 항상 열어놔야 내가 그런 쪽으로 빠지지 않아서 사람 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래서 요게 조금 강해지면 나르시스트적인 좀 성향도 굉장히 좀 깊어질 수도 있고요. 이런 사주가 삐끗 잘못하면은 이런 괴짜 같은 사주가 공황장애라든지 우울증이라든지 불면증이라든지 이 정서적인 부분으로 불안감이 굉장히 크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주변 사람들이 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보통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이 티가 잘 안 납니다. 남들보다 더 밝고 활발해 보이는 우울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사주가 그래요. 옆에서 볼 때는 괜찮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보면은 힘들어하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주변의 인들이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주가 공인임에도 불구하고 공인이겠죠. 지금 이제 사주를 가지고 온 걸 보면은. 근데 굉장히 언행을 조심해야 되는 사주입니다. 망신살이 굉장히 크게 들어와 있어요. 이 사람 말 한마디 행동 한마디에 모든 사람들이 예의주시하고 뭔가 논란거리가 벌어지는 형태다라고 이야기하시니 좀 정치적인 언급이라든지 민감한 사항에 대한 언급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크게 논란이 될 수도 있고 건강적인 부분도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잔병치레가 많은 사주고요. 특히나 팔, 다리, 관절계통 쪽으로 기형이라든지 디스크라든지 부상을 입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굉장히 좀 신경을 쓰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남성이다 보니까 이성의 운기를 살펴보았는데 이성의 운기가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지? 이렇게 뭔가 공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 치고는 어떻게 보면 여자를 안 좋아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성이 오더라도 이성과 내가 타협한다거나 소통한다던가 관계를 맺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소극적이고 익숙하지 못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국내에 대한 인연보다는 외국인 만나는 게 나아요. 국외 결혼을 하는 게 굉장히 조금 이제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거와 별개적으로 올해 굉장히 가까운 사람과 금전관계, 뭔가 뒤통수 치는 일, 금전관계는 아니어도 뒤통수 맞는 일이 펼쳐지거든요. 가족이나 친구, 지인, 굉장히 가까운 관계로 보입니다. 그런 사람들하고 일들을 도모를 할 때는 공사 구분을 잘 해야 된다. 잘못하면 이 사람이 사람을 너무 잘 믿다 보니까 뒤통수 맞을 일이 올해 한번 있다. 요거 좀 각별히 좀 조심하셨으면 합니다.